네, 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귀의 특수성을 이용해서 귀에서 이루어지는 아주 오묘하면서도 기기묘묘하고 재밌고 절묘한 그런 수상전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어, 백돌 대마가 흑돌 귀에 있는 두 점하고 엮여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흑이 그냥 단순하게 둬서 이 수상전을 승리로 이끌기는 정말 쉽지 않은 그런 장면인데요. 자, 이 상황에서 절묘한 수를 통해서 뭔가를 만들어내면 성공입니다. 자, 어떻게 하면 그런 마법과 같은 일이 벌어질까요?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즐겁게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일단 수상전의 기본은 수를 메꿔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수를 메꿔가는 것을 한번 구상을 먼저 해볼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두면 당연히 백돌은 이 두 점을 단수를 칠 겁니다. 이 자리를 들어갈 수 있다면 정말 좋은데, 일단 여기는 호구가 되기 때문에 백이 그대로 따내고 나면 흑이 단수를 쳐야 됩니다. 그때 백이 이렇게 두 점을 다시 잡고 나면 이 한 점을 되잡는 것은 성공을 할 수 있는데, 백이 사뿐하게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흑이 방금 전에 먹여쳐가지고 거둔 효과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히려 나중에 이 흑 한 점을 따내는, 어, 따냄을 당하는 맛이 남기 때문에 지금 흑이 먹여쳐간 수는 전혀 득이 없는 거죠. 그렇다면은 요 마지막 수로 먹여치지 않고 최선의 수는 이쪽을 늘어가는 수가 되겠는데요. 이때 여전히 백이 이 두 점을 이렇게 제압을 하면은 단수 치고 이어서 여기에서 뭔가 좀 촉촉수 비슷한 게 나와야 되는데, 이런 트릭을 쓰더라도 그냥 다 따내버리고 먹여쳐도 따내버리면 아무것도 성립이 되질 않습니다. 자, 그래서 단순하게 일단 수를 메꾸는 것은 아쉽게도 아무것도 만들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은 그 다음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수가 어, 메꿔가는 것과 비슷한 유형의 수인 여기를 늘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이 수의 의도는 다분합니다. 그냥 이렇게 백이 받아주기를 원했다가 흑이 단수를 치면은 이 수상전을 이렇게 승리로 이끄는 것이 지금 목적인데요. 당연히 백은 여기를 이어줄 리가 없어요. 자충이 되기 때문이죠. 마찬가지로 백은 이 두 점을 그대로 뒤에서 단수를 쳐버리면, 자, 여기에서도 이제 방금 전에 보셨던 변화도 하고 거진 비슷하게 흘러갑니다. 이거를 먹여칠 때가 조금 헷갈릴 수 있지만 사실 그냥 이렇게 따내더라도 특별한 소득은 없습니다. 단수 치면은 따내서, 단수 치면은 연결해서, 먹여치면은 따내서, 촉촉수와 같은 효과를 기대하기란 좀 쉽지가 않은 그런 모습이죠.
자, 그러면 그냥 늘어가는 것도 결과적으로는 비슷하기 때문에 조금 더 이른 시간에 마법을 부려야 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생각할 수 있는 수가 바로 여기를 이렇게 먹여치는 수입니다. 자, 일단은 백이 무시를 하는 것은 안 되죠. 무시하는 순간 바로 따냄을 당하게 되기 때문에 백은 당연히 이 돌을 따내는 한 수가 됩니다. 자, 그리고 흑이 단수를 치면은 요때가 중요하죠. 이런 돌을 살려줬다가는 그대로 백이 되려 당하고 말기 때문에 백은 이제 습관적으로 이런 돌을 살려서는 안 됩니다. 그대로 다시 수상전에 원래 타겟이 어디였는지를 잊지 말아야죠. 그 다음에 이게 따내면은 백이 따내서 아까 보셨던 그 실패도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수순만 좀 바뀌었을 뿐이고 결과는 계속해서 동일하게 반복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그래서 결론적인 것은 단순하게 수를 메꿔가지고는 이 수상전을 이길 수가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백돌 세 점은 수를 계산할 때 요 느는 것부터 세야 되기 때문에 한 수, 두 수, 세 수가 되는데요. 이 흑돌 같은 경우는 바로 두 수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단순하게 책략 부족으로 어, 수를 메꾸는 것은 실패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뭔가 조금 더 이쪽에서 전략적인 방법을 한번 좀 강구를 해봐야 되는데요. 요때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이렇게 단수를 치는 겁니다. 자, 백이 여기를 따내게 될 텐데요. 따냈을 때 뭔가 좀 후절수 같은 모양이 나오면 좋겠는데 여기를 이어간다고 한들 지금 전혀 그런 효과를 기대하기는 좀 어렵고요. 그렇다면은 이것을 멈추고 그대로 여기를 메꿔가서 백이 따내면은 단수를 쳐서 따내면은 뭔가 예상했던 그림이 나와야 되는데 후절수 비슷한 모양하고는 좀 거리가 생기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정답은 너무 서두르지 않는 것이 정답이 됩니다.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렇죠. 바로 이쪽을 단수 치지 말고 그대로 여기를 늘어주는 거예요. 늘게 되면은 일단 수 자체가 늘어나는 효과는 없습니다. 왜냐면 백이 이쪽을 일단 들어오진 않기 때문에 백은 당연히 여기 두 점을 따내야 되겠죠. 요렇게 해놓고 나서 이제부터 수상전을 벌이게 되면 마법과 같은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바로 여기를 두는 거죠. 그러면은 백이 단수를 쳐서요. 뭔가 똑같아 보이는데요. 단수를 칠 때 따냅니다. 자, 이제 여기 마지막 자리를 단수를 치면은 정말 절묘한 일이 벌어지죠. 백이 여기를 이을 수가 있을까요? 여기를 이었더니 이 자리를 끊어가니까 아까 전하고는 모양이 다르게 귀에서 이뤄지는 특수한 상황이 벌어져서 백돌이 모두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백은 어쩔 수 없이 요 마지막에 지금 돌 여섯 점, 무려 열두 집을 포기를 하는 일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물론 여기도 가일수를 해야 되니까 지금 안팎으로 열세 집 가까이 차이가 날 수가 있는 거죠.
자, 정말 절묘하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런 수를 봤을 때 어, 저희는 백의 입장에서도 최선을 헤아릴 줄 아는 그런 어, 수읽기를 갖춰야 합니다. 이걸 둘 때 뭐 백이 바둑을 여유있게 앞서고 있다거나 꼬리만 내줘도 되는 상황이라면은 여기를 따내고 꼬리를 포-, 포기를 해도 되겠지만, 만약에 그렇지 않은 상황이라면은 백이 이렇게 젖힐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자, 이유는 흑이 막았을 때 그대로 이쪽을 끊어가지고 이 한 점을 낚아채자라고 해서 지금 제압을 하는 방법이 있죠. 예를 들어서 흑이 이렇게 양보를 한다 라고 하면은 아까랑은 수상전이 그냥 단순하게 메꾸더라도 사뭇 달라지게 됩니다. 이렇게 따냈을 때 이 자리를 이어가면 그만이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흑은 백이 이 패를 걸어오면 이 패를 이제 이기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겠죠. 백의 입장에서도 이 패를 걸어갔다면 이렇게 하고 계속 단수를 치던지 장문을 씌우던지 해서 이 수상전을 어, 승리를, 이 패를 승리를 거두는 것을 연구를 해봐야겠죠. 자, 그래서 흑도 조금 더 이런 리스크를 짊어지기 싫다면 이렇게 한 발 양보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은 백이 따냈을 때 역시 이 교환은 백에게 좋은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왜냐면 이걸 따내면 따낼 때요, 단수를 쳐서 이제 패가 되는 거죠. 여기를 이어주면은 이쪽을 끊어서 패가 나기 때문에 백도 당연히 이쪽을 따내서 패를 진행하는 것이 맞고요. 요 마지막 부분에서도 꿀팁이 흑이 이런 패를 진행하게 될 때는 백이 단수를 치면은 이쪽을 먼저 따내게 되면은 보셨다시피 백선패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흑도 이런 상황이 나온다면은 이걸 따내지 말고 반드시 여기를 먼저 메꿔서 백이 지금 따내는 걸 확인한 다음에 그때 이걸 때려가지고 요 패를 진행하면 좀 더 나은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도 이대로 패를 진행하는 것이 맞겠죠. 일부러 여기를 연결해가지고 패를 키울 필요는 없다는 얘기죠. 만약에 이 패를 당장 이길 자신이 있는 것이 아니라면 말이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패로 버티는 수가 생기게 되는데요. 어, 요 지금 배석이 이것도 요렇게 돼 있긴 하지만 이게 약간 좀 배석을 달라지게 하면은 정답 자체가 또 재밌게 바뀌게 됩니다. 예를 들면은 이게 만약에 문제라고 치면은 지금 같은 경우도 이렇게 늘어가게 되면은 어떻게 되죠? 흑돌 두 점이 그냥 잡히면서 아무것도 못하게 되죠. 근데 이런 상황이라면 흑이 여기를 늘었을 때 백이 여기를 두지 않고 그대로 이렇게 젖혀서 조금 더 패를 약간 스트레이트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어차피 지금 백이 이걸 따낸다고 하더라도 흑이 요 꼬리를 잡아가는 이런 전략은 변함이 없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상황이 문제라고 하면은 늘어가는 것보다 오히려 이쪽을 단수 치는 것이 확실한 결과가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젖혀도 이쪽을 따내는 순간 패를 굳이 하지 않더라도 백이 데미지를 받기 때문에 백의 입장에선 이쪽을 따내는 것이 절대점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 그래 놓고 여기를 늘어간다면 아까랑은 좀 다르게 이 단수 치는 것만으로도 확실하게 이 꼬리를 떼낼 수 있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으면은 바로 환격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백은 어쩔 수 없이 이때 이 여섯 점을 포기를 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굉장히 좀 예민한 부분이긴 한데 요 백 흑돌이 한 점으로 방치가 돼 있다면은 사실은 자체적으로만 본다면 느는 것도 수가 나고 단수 치는 것도 수가 나게 됩니다. 하지만 단수를 쳤을 때는 확실하게 꼬리를 잡아올 수 있는 방법을 가져올 수 있게 되고요. 느는 것도 수를 나게 할 수는 있게 되지만 백한테 패라는 버팀의 선택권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요럴 때는 이제 이쪽을 단수를 치는 것이 깨끗한 결과가 되는 거죠. 그리고 실전의 문제도에서 보셨듯이 요런 돌 하나가 이렇게 늘어져 있다면은 요 돌의 유, 유무 여부를 따라서 수를 내기 위해서는 치는 수가 오히려 자충이 되기 때문에 요 자리를 이렇게 늘어가지고 백이 따내주면은 꼬리를 떼먹고요. 백이 만약에 젖혀가면은 요 패를 만드는데 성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요 돌이 없었죠. 제가 만들었던 것 중에선 말이죠. 자, 그래서 백의 입장에서도 이렇게 패를 낼 수 있는 버팀이 있다는 것을 읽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고요. 자, 아주 기기묘묘하게 어, 귀의 특수성을 이용해서 재밌는 어, 백집 부수기를 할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멋지게 그리고 즐겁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